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실버 색상의 카레라 S 모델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천오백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